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TV입니다. 2023년 2월 16일 새벽 7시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일자 기준은 2월 15일 종가가 끝났습니다. 어제 한국 시장에서 한국 증시가 폭락을 했죠. 특히 코스피 쪽이 굉장히 폭락을 했는데 잘 나가던 코스닥까지도 상승세에 이탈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니까 또 코르는 거의 10% 가까이 폭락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글로벌 증시에 한국 증시 왕따를 당하고 있어서 미국 증시 오늘은 조정을 받거니 예상했는데 미국은 강하네요. 오늘의 1월달 미국의 소매업 판매가 3% 증가했다, 이런 호실적을 명분으로 해서 미국의 전기차, 그 다음에 혁신기업 AIKK라는 그 돈나무 누나가 한다는 그 미국의 혁신기업, 그 다음 다우 IT기업, 소매업 등이 직접적으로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조정을 또 심하게 받던 이 비트코인까지 드디어 꿈틀을 됐습니다. 하여튼 그 한국 증시와 미국 증시는 온도차가 있습니다. 철저히 미국으로 달라붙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왕따 당한 한국 증시와 그 다음 급등하고 있는 비트코인, 미국의 전기차, 미국 혁신기업, 다우 IT기업, 소매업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미국하고 한국 증시 온도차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 한국은 완전히 죽쓰고 있죠. 미국은 그래도 좀 진지합니다. 오늘 하여튼 저는 한국 증시 조정 때문에 미국도 조정받을 건데 미국은 아닙니다. 다우존스지수 0.11% 상승, S&P 500 0.28% 상승, 나스닥은 0.92% 상승입니다. S&P 500 맵, 나스닥 쪽이 상대적으로 더 강하죠. 오늘 가장 강한 것은 비트코인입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BITO, 비트코인이 거의 한 달 가까이 조정을 하다가 오늘 큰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8.78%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비트코인 상승 중입니다. 요즘 아주 돈나무 누나가 하는 AIKK가 굉장히 잘 나갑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AIKK 미국 혁신기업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6.83% 폭등했습니다. 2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미국의 전기차 ETF도 드디어 상승 추세가 되었습니다. 봐보겠습니다. EVAV 미국 전기차입니다. 6.08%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전기차 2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다우 IT기업으로 가보겠습니다. WEBL 미국 다우 IT기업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6.56% 상승했습니다. 다우 IT기업 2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아까 이렇게 상승으로 미국 증시 한 것이 1월 소비 판매가 호조를 보임에 따라 그런다 했죠. 미국의 소매업을 봐보겠습니다. RETL 미국 소매업 1월 소매 판매가 증가됐다는 이 소식에 비해 7.14% 급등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소매업 상승 중입니다. 나스닥 지수를 봐보겠습니다. TQQQ 나스닥 또 다시 상승세 시작했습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2.67% 상승했습니다. 나스닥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와 같이 미국 증시는 끄떡없습니다. 요 거의 한 열흘 동안에 이런 주가가 수평으로 달리는 기간 조정을 좋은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반면 한국은 가격 조정을 보이고 있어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코루 한국 코스피, 아까 미국 증시가 나스닥 수평으로 달릴 때 이건 꼬라박고 있습니다. 무려 오늘 또 폭락을 했네요. 원화 가치도 요즘 하락을 하면서 8.04% 폭락을 했습니다. 미국 증시는 올라가고 있는데 이건 한국 증시는 오히려 폭락입니다. 분봉에서 attention 신호입니다. 안타깝습니다. 한국 코스피 5등급 쪽파 패턴이 되겠습니다. 왕따 당한 한국 증시입니다. 2023년 2월 16일 미국 일자 기한 2월 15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미국의 고위험 채권이 여전히 4등급입니다. 하지만 미국의 4대 지수가 다시 상승 추세됐습니다. 주가 지수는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정해 보겠습니다. 노란 선을 미국 고위험 채권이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3등급 상단선의 선을 긋겠습니다. 이쪽은 원래 3등급 상단선, 노란 선 위쪽은 매수, 아래쪽은 매도로 대응하겠습니다.
노란선 아래로서 4등급, 5등급, 중국하고 한국이 아주 완전히, 특히 한국 코스피가 전 세계에서 완전히 왕따 당하고 있습니다. 100% 매도 신호입니다. 중간선 아래나 3등급 영역 50% 매도, 중간선 위로서 1등급 또는 2등급, 여기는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 1등급, 2등급, 한국 시장의 달러, 비트코인, 탄소 배출권이 공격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주가지수 쪽입니다. 미국 다우 30, 미국 S&P 500, 미국 나스닥 100, 미국 반도체 기업, 미국 팡플러스, 미국 팡혁신기업, 미국 여행기업, 미국 항공방산기업은 1등급 대박 패턴 상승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일단은 나스닥이 계속 1등급이라는 것이 아주 나스닥 기술주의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러셀 2000, 미국 하이베타, 미국 다우 IT기업, 미국 전기차, 미국 혁신기업, 미국 임의소비재, 미국 소매업은 2등급 상승추세 공격 매수입니다. 오늘 사실 1등급보다 2등급 종목이 더 많이 올랐어요. 특히 많이 오른 것이 비트코인도 2등급이네요. 하지만 여기 미국의 전기차, 미국 혁신기업, 그 다음에 미국 다우 IT기업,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이런 2등급 종목들이 아주 많이 올랐습니다. 미국 건설기업, 미국 지방은행, 중국 지하철 300, 한국 코스닥 3등급 중립 50% 매도 신호입니다. 중국 홍콩 H 4등급 하락 추세 100% 매도 신호. 완전히 한국 코스피는 5등급 쪽박 패턴 하락입니다. 100% 매도 신호입니다. 한국 시장에서 달러 1등급. 특히 오늘 비트코인이 아주 세게 상승했습니다. 하락 추세 탈출하면서 비트코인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폭발했습니다. 탄소 배출권도 상승 추세 됐습니다. 미국 고위험 채권, 미국 국채는 여전히 매도 신호가 되겠습니다. 요약해 설명드리면 한국 증시는 왕따를 당하고 있는데 미국 증시는 굉장히 세네요. 오늘 1월 소매 판매가 3% 증가했다. 이걸로 미국의 소매업을 비롯하여 미국 전기차, 혁신기업, 다우 IT기업 등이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동안 오래 쉬었던 비트코인이 폭발했습니다. 암호화폐도 봄이 왔습니다. 한국 증시도 분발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